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미친 분봉 신호기, 분봉 피보트 매매 신호기를 만드는, 만들어 보겠습니다. 신호기를 따라서 매수하십시오 할 때 매수하면 편안하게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잘 따라오십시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뭐 피보트 포인트, 예, 불꽃 매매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예, 상당히 반응들이 좋았고요. 여러분들 잘 맞으시죠? 예, 잘 맞습니다. 예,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잘 따라 하시면 예, 수익들 많이 날 것 같은데요. 이거를 이제 그 우리 구독자님들이 예, 이거 신호기로 띵동 소리 나게 좀 해줄 수 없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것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이제 하다가 일부는 그 제가 이제 기본 틀은 만들어 드리고, 또 일부는 여러분들이 우리 텔레그램 방에, 텔레그램 방에다가 지금 현재 부분적으로 올려 놓을 테니까 그것도 참고해 가지고 여러분들 그 신호기 세 개 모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먼저 지금 피보트는 어떤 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까? 피보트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피보트라는 것은 그 이제 전날 매매의 어떤 중심값을 찾는 게임이에요. 전날 매매의 중심값, 이게 피보트거든요. 그 이 피보트를 이제 일정 부분을 조건을 줘서 윗단에 하나의 선과 윗단에 두 개의 선과 하단에 두 개의 선, 총 중간에 이제 피보트 선이 있고 일 차 저항, 일 차 지지, 이 차 저항, 이 차 지지인데, 이게 이제 전일의 가격을 가지고 만들다 보니까 이제 전날의 어떤 변동성이 굉장히 큰 날의 경우에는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상당한 저항과 지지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그냥 전일의 가격이 평범하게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 피보트가 그렇게 큰 의미는 갖지 않죠. 그러니까 평범하게 끝나면 예, 기본적으로는 오히려 밴드에 어떻게 보면 예, 그러니까 저항의 두 단계 저항, 이 차 저항의 이런 자리를 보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평방이 끝났을 때는 이 차 지지가 되는 이런 것들이 변동성이 있는 자리다. 그래서 예, 피보트라는 건 정리하면 전일의 고가, 전일의 저가, 전일의 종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뭐 구백 원에 시작했고, 구백 원에 시작했고, 예, 그 천백 원에 그 올라갔다가 구백 원에 끝났다가 그 시작해서 저가를 했다가 천 원에 마감이 됐습니다. 그러면 예, 구백 원, 천백 원, 예, 지금 이제 천 원, 예, 이건 피보트 가격은 얼마입니까? 예, 천 원이죠. 그러니까 그 천 원이, 천 원이 기준선이 된단 말이에요. 이 천 원이 기준선이 되는 데다가 일 차 저항은 천 곱하기 이 해가지고 이천에 전일의 저가 구백 원을 뺀다는 거죠. 맞아요? 구백 원을 빼야 구백 원이 시가면서 정가이니까 천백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피보트의 일 차 저항은 천백 원을 뚫으면 예, 이건 어저께의 어떤 중심을 뚫고 올라가는 거라고 생각하고 새로운 시세의 흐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마찬가지로 하단도 전일의 고점 천백 원이니까 이 구백 원이죠. 예? 천 원인데 구백 원을 뚫으면 이렇게 형성되는 것이 피보트인데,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매매할 때 이 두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그쵸? 이 두 가지를 얘기했고, 이 피봇도 지금 현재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그 피봇의 피봇하고 이 이 차 저항의 검색식을 만드는 걸 여러분들과 함께, 아, 수식을 만드는 걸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일 먼저 해야 될 건요, 이제 이걸 이해해야 돼요. 우리가 그냥 고가 하면요, 전일 고가 하면요, 그냥 원래 하이 하고요, 가로 열고 요렇게 하면, 요렇게 가로 닫으면 이게 전일 고가라는 의미예요. 이게 로우 하면요, H에다가 요렇게 하면 이게 전일, 전일이고요. 이틀 전이면 여기 이, 이 하면 되죠. 그러면 예, 종가는 뭐예요? 종가는 close요. C 하고요. 예, 요렇게 가로하면 돼요. 근데 우리는 이걸 분봉상에서 하잖아요. 분봉상에서 하면 이, 이 흐름을, 이 수식을 분봉으로 그 일봉, 일봉, 일봉의 이 흐름, 분봉에 나오는 걸 일봉으로 바꿔줄 필요가 있습니다. 뭔 얘기, 뭔 얘기냐면, 이제 컴퓨터는 어떻게 인식하고 있냐면 분봉이라는 거, 분봉, 내가 오 분봉 차트를 보는데 오 분봉 차트에 H하고 요렇게 하면 지금 현재 있는 오 분봉이요. 그 앞에 있는 오 분봉을 H 이렇게 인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인식을 예, 바꿔주는 것. 전날의 가격으로 바꿔주는 것. 우리는 이걸 그 전날의 의미를 pre-day라고 해요. 영어로 pre-day. 이거는 이제 이 컴퓨터하고 지금 현재 컴퓨터에 대한 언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려고 노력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요 수식으로 바꿔버리면 어떤 형태가 나오냐면 이런 형태가 나와요. 자, 봐요. 전일의 고가는 pre-day니까 그냥 high가 pre-day high하고 가로 열면 전일의 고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여기다 하고 전일의 저가는 pre-day low하고 이게 가로를 열고 가로 닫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종가는 반대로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이걸 나누기 삼이에요. 이렇게 했을 때 이게 pivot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컴퓨터에다가 명령을 할 때는요, 이렇게 그 컴퓨터에다 바로 명령할 수도 있지만 이걸 그냥 수식으로 인정, 인정해서 얘를 그냥 pivot야 이렇게 해서 제가 명칭을 여기다가 이렇게 명칭을 한글로 pivot이라 해도 되고요. 영어로 피오는 예, 이거는 뭐냐면 이, 이 수식은 이 수식의 이름이라는 거예요. 수식의 이름을 여기다 적을 때 요렇게 적고, 그러니까 pre-day high 플러스 pre-day low 플러스 pre-day close 하고 나누기 삼 한 다음에 세미콜론을 찍어주면 이게 뭐냐면 예, 컴퓨터는 얘를 얘를 이, 이, 이 수식을 다 안 쓰고 피오만 쓰더라도 P 예, 그러니까 피제로만 쓰더라도 피제로를 인식한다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되면 pivot를 돌파하는 식을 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간단하게 돌파는 뭐예요? 돌파는 우리가 지난번 배웠던 것처럼 close up이에요. Close up이에요. 돌파는 뭐가? 여기 종가가, 종가가 뭐를 돌파해요? 여기 피오, pivot를 피 제로, 피제로를 돌파한다.
이게 이제 수식이 여기가 예, 세미콜론이 들어오면 안 되는데 세미콜론이 들어왔네요. 예, 세미콜론이 안 들어와요. 예, 요렇게, 요렇게 하면 돼요. 예, 요로, 요렇게, 요렇게 쓰면 돼요. 잠깐만요. 예, 요것도 요렇게, 요렇게 쓰면 뭐 간단합니다. 간단하고 그럼 만들어 볼게요. 제가 만들어 볼게요. 같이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이렇게 만들 때는요, 예, 쉬워요. 이제 컴퓨터를요, 차트에다 딱 대고요. 차트에 대고요. 오른쪽 마우스를 댑니다. 오른쪽 마우스를 대면 이렇게 나와요. 오른쪽 마우스에 쭉 나오죠. 오른쪽 마우스를 대면, 오른쪽 마우스를 대면 여기 밑에 보면 수식 관리자라고 나와요. 이걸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신호기를 만드는 거잖아요. 신호기를 만들 때는 기술적 분석이 아니고 신호 검색이라는 걸 누르고요. 내가 직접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용자 검색이라는 걸 누르고, 사용자 검색이라는 걸 누르고, 그 다음에 뭐라고 하면 여기다 새로 만들기요. 사용자 검색을 누르고 난 뒤에는 사용자 검색을 누르고, 예, 새로 만들기. 새로 만들기를 하면 여기에, 여기에 화면이 지금 약간 누, 약간 회색 바탕이잖아요. 이걸 새로 만들기 하면 흰색으로 바뀌어요. 이러면 이제 이름을 여기다 적는단 말이에요. 그 이름을, 예, 지금 이제 제가, 예, 만들어 놨으니까 어떻게 적냐하면 여기다가 예, 샵샵샵 분봉 피보트 피보트 일, 일, 그 아니면 이 피보트 돌파를 해볼게요. 피보트 돌파. 피보트 돌파. 그러면 피보트 돌파하면 아까 피보트를 정의했던 거 있잖아요. 피보트를 정의했던 거 뭐죠? 예. 여기 가시면 제가 이제 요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그 피보트요. 예, 분봉 피보트요. 분봉 피보트. 예, 여기 보시면 예, 요렇게 요 요렇게 카피를 뜨면요. 요렇게 뜨면 돼요. 예, 요 이건 잘못 나왔다 그랬지. 이거 잘못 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뜨면요. 요렇게 카피를 뜨고요. 자, 어디에다가 예, 여기 가서 여기다 여기다 난에다가 놓겠습니다. 예, 요, 요 난을 요렇게 놓으면 피, 여러분들이 하나씩 안 쳐도 되죠. 그래서 여기서 뭘 해보냐면 그 수, 요때 수식 검증이라는 걸 눌러야 돼요.
그리고 난 뒤에 수식 이상이 없다 그러면 수식 검증하면, 예, 이상이 없다 그래요. 아까 여기다가 세미콜론을 놔 볼게요. 세미콜론을 놓으면 누르고 나서 수식 검증 눌러볼게요. 여기도 세미콜론 놔도 이상은 없네요. 예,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예, 요렇게 해서 가면 얘가 여기에 뜰 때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예, 요때 작업 저장, 작업 저장 누르면 돼요. 그때 나는 이 다이아몬드를 뭘로 할 거냐? 이 피 제로, P, 피 영이라는 건요, 뭐냐면 피봇이라는 거잖아요. 피봇. 피봇은 제가 이제 녹색으로 했어요. 여기다 녹색으로 해놨는데, 녹색으로, 여기다 녹색으로 하고, 여기를 밑에를 화살표를 다이아몬드로 한다. 그럼 여러분들은 뭐 나는 화살표 할래? 뭐 이렇게 하면 여러분 화살표 하면 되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하면 되죠. 아, 그래. 그래서 예, 검증을 누르면 되는데, 요거는 이제 요렇게 누르시면 여기 나올 때 어떻게 나오냐면 요렇게 나와요. 분봉이잖아요. 분봉. 분봉에 이제 오늘, 오늘 같은 경우를 제가 아까 그린케미칼 우리가 매매했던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침에 여기를 보면 그린케미칼이 여기 보면 빨간색하고 검정색을 같이 돌파하잖아요. 이 빨간색이 검정색 다 돌파, 돌파하는데, 우리가 이제 여기서 예, 차트를 먼저 이 피보트가 나오게끔 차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예, 우측, 우측을 마우스를 클릭하지 말고 참 여기 차트에다가 마우스를 더블 클릭해요. 봉차, 봉에다가 더블 클릭하면 화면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랬을 때 여기 기준선이라는 걸 클릭합니다. 기준선이요. 기준선을 클릭하면 이런 형태가 나와요. 그랬을 때 요 하단 끝에가 이게 피보트예요. 피보트. 기준선은 파란색으로 예, 뭐 일 번으로, 아, 일, 일 포인트짜리로 하고요. 그 일 차 저항은 이 포인트짜리 빨간색, 이 차 저항은 예, 검정색, 뭐 이 차 지지 저항 다 해도 돼요. 저는 예, 지금 이제 분봉에서는 돌파 매매를 주로 하는데 밑에 있는 것보다 올라가서 매매하는 것이 좋다 생각해서 요렇게 일, 이, 삼밖에 안 연단 말이야. 그리고 일, 이, 삼 열고 확인하면 돼요. 확인하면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나온다. 그러니까 밑에 보면 조금 더 확대해 볼게요. 이걸 예, 제가 삼십 분 봉으로 이렇게 좀 더 확대해 보면 이런 모양이죠. 이런 모양. 그리고 이걸 예, 다른 거 삼화 페인트나 이런 걸로 해볼게요. 아침에 보세요.
예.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지금 이제 돌파하는 자리잖아요. 예, 여기가 돌파하는 자리, 요렇게 돌파하는 자리가 시그널이 나왔고요. 그래서 뭐 어떤 거예요? 밑에 빨간색하고 검정색이니까 일 차, 이 차 라인을 여기 다 한 번에 돌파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시세가 나는 겁니다. 그럼 편하죠? 됩니까? 예. 일 차 저항은, 저항색은 붉은색, 빨간색. 이 차 저항은 검정색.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동일하게, 동일하게 뭘 만들어요? 예, 지금 이번에는 그 기준선이 아니라, 예, 일 차 저항은 텔레그램에 넣어놨죠. 일 차 저항은 텔레그램에 넣어놨어요. 이 차 저항은 수식관리자 해서요. 수식관리자 하고 그 신호 검색하고요. 사용자 검색 눌러서요. 예, 아까 만들어 놨던 거 있잖아요. 그 이렇게 다시 해도 되고, 여기다가 새로 만들기를 누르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이 차 저항이요. 피보트 이 차 저항, 이 차 돌파요. 그 아까 전에 검색식을 만들어 줬는데 이 차는 뭐라 그랬죠? 예, 여기도 여기 지금 수식을 써주면 여기 이 차, 이 차에 이 차는 예, 지금 이제 거기에다가 이, 이 피봇에다가 그 하나를 더 분봉 이 차 저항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돼요. 복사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치고요. 분봉 이 차 저항은 검정색이니까 여기를 검정색으로 놓고, 검정색으로 놓고, 여기를 다이아몬드로 놓고, 예, 수식 검증 이상이 없다. 저장하면 돼요. 저장하면 되죠. 자, 여기 보시면 잘 보, 자세히 보시면 피보트, 예, 여기에 삼까지가 피보트죠. 삼. 그 밑에 있잖아요. 삼에 플러스를 하기를 언제? 예, 고점을 플러스하고, 아까 피보트 가격이 천이잖아. 고점을 플러스한다. 고점이 천백이죠. 천백은 이천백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저점을 뺀다. 얼마예요?
구백을 뺀다. 이천백에서 구백을 빼면 천이백이죠. 맞아요? 계산은 천이백입니다. 아까 예를 들었던 걸 하면 그렇게 하는데, 이게 제로, 이게 이제 오, C가 오보다, 오보다 크다는 건 시가가 시가보다 종가가 높다는 양봉이 돼야 되고요. 여기에 씨씨아이 이십, 씨씨아이 이십이 예, 최소한 영 이상이 된다. 그리고 뭐가? 이 종가가 피 이십, 피 투를 넘어가는 거. 이렇게 해서 검색하면 요 화면이 그대로 지금 제가 만들어 놨던 검정색 화면이 뜨는데, 제가 이걸 삼 분 차트로, 예, 삼화 페인트를 오 분 차트로 돌려서 오늘 아침의 흐름들을 보시면 어디에서 나왔어요? 여기 보세요. 예, 여기 자리죠. 기가 막힌 자리. 여기 자리, 기가 막힌 자리. 예, 지금 여기에 흐름은 이렇게 돌파 매매하는 거고요. 자, 기본적으로 이걸 삼육구로 바꿔서 내가 눌려줬을 때, 나는 비싸게 안 사고 눌려줘서 살 때, 살 때 밑에 보면 에너지가 이게 들어와 있는 게 색깔별로 자금들이 들어온 색깔이 다르잖아요. 얘가 바뀔 때가 여기 와서 바뀔 때를 보세요. 여기를 보시면 여기에 시그널 나오고 여기 시그널 나오잖아요. 둘 중에 아무 데 사도 돼요. 아무 데 사도 높게 따라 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예. 그래서 예, 방송에서 이제 지난번에 우리 회원 방송에서는 이거 저항도 해줬지만 예, 그 피보트는 하지, 해주지 않았어요. 그 여러분들한테는 피봇을 하나 더 드린 거야. 피봇을 하나 더 드린 거다. 그리고 예, 텔레그램에다가 텔레그램에다가 제가 예, 입력을 해놨으니까 피봇 일 차 저항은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서 제가 하자는 대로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이게 굉장히 잘 맞거든요. 굉장히 잘 맞고, 굉장히 잘 맞고, 제가 여러분들이 기본이 되면 여러분들 충분히, 저는 이제 내일 그, 그 우리가 이제 매매의 정석, 정석이라는 예, 지금 이제 교육 프로그램에서는 이 분봉 안에서 자판기 매매할 수 있는 것, 오늘 같은 거 이렇게 삼화 페인트 같은 거를 딱 시그널이 들어와 가지고 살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을 내일 그 기법 강의도 합니다. 그래서 내일 되시는 분들은 내일 다 오셔가지고 이런 것들 좀 받으시면 좋겠고요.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그냥 뭐 요거는 지금 이제 그 화요일하고 화요일하고 예, 목요일 날에는 항상 기법이고요. 요 우리는 이제 쇼 프로그램 있잖아요. 쇼 프로그램에서도 예, 제가 방송 나갔던 거를 숏으로 만들어서 하고 있고, 그리고 주말, 특히 토요일 날에요. 토요일 날 아침에 예, 지금 현재 주도주 트렌드는 여러분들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쉽게 설명했다. 예, 여러분들이 뭐 여기 신호기 만드는 거 있잖아요. 이게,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원래는 검색식보다 신호기가 더 어려워요. 더 어려운데 여러분들한테 쉽게 설명할 수 있도록 만들어 뒀으니까 반복 학습해서 모두 여러분들 걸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오늘은 예, 지금 현재 분봉, 예, 미친 매매 기법, 예, 신호기 만드는 것 함께 했습니다. 오늘도 뭐 함께 해준 여러분 감사하고요. 감사하고 나가실 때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고맙겠고요. 예, 가급적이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이게 나눔으로 모두 잘 많이 알려줘가지고 여러분들 많이 보셔가지고 우리의 어떤 구독자님들의 수준이 예, 일취월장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